안녕하세요. 여기 인사해보자. 안녕하세요. 옳지. 아, 오늘 아? 아? 아이 맛있어. 어, 저희가 이렇게 어, 영상을 남기게 된 이유는요. 요새 아기가 편식이 심해져가지고 김에 밥 싸주는 걸 너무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영양가 있는 쌀로 밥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알아보다가 황금눈쌀을 알게 되었는데요. 이 밥으로 밥을 먹다 보니까 저희도 다른 쌀이랑 비교가 돼서 밥맛이 참 좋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다른 쌀로 요새 밥을 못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되었는데 황금눈쌀 어, 앞으로 흥했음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응원합니다.